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연속 상승 모멘텀이 굉장합니다 현재 한 5일 연속 5에선 6일 연속으로 상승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오랜만에 유의미한 거래량과 함께 OVB 차트까지 우상향 그리고 있어요 주가 거래량 OVB 차트가 동시에 올라가 준다 이건 사실 차트적으로 후재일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거든요. 차트 조금 넓게 보자면 두산 에너빌리티 상승보다는 하락이 많았던 차트이기도 하고 지금 현재 이전 고점인 1 8 0 0 0원 선을 노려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후에 2차, 3차 전고점까지 2만 원대 주가를 조금 회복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건지 여러분이 궁금해하실만한 이야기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총정리 브리핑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 상승의 원인? 주선 애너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테마나 재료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알아가셔야 하는 모든 배경 지식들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정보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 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돈 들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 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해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한번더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수 있다? 개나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 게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빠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딴딴하고 힘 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 로보틱스 딱 1년 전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졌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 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셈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 했을 때 29,000원까지 딱 봐도 그냥 한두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가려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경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 일이 아니라니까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어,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벌어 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손님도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 5 9 6 2 5239 여기로 돈방석 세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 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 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람하아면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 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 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많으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 5962 5239 여기로 돈방석 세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두산 에너빌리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건축 테마주에서는 유일하게 지금 연속 상승 모멘텀을 좀 가져가고 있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이 건축 테마주 건설 테마주가 약간 힘을 못 쓰고 좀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 게 현실이거든요. 두산 에너빌리티, 현재 세코3라는 기업과 함께 무려 1,500억 원 규모의 공급 계획을 맺었다는 소식에 연속적인 상승 모멘텀, 그리고 세력의 사랑까지 듬뿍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런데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늘 투자 의견을 높게 찍었다가 개미 한번 꼬시고 나서 개미님들 콱 물리게 하는 그런 차트를 그리는 아주 그냥 악질적인 놈이었거든요. 사실 차트를 보시다시피 아시겠지만 사실 상승보다 하락이 훨씬 많았던 종목 거래량 터뜨리면서 목표가 올렸다가 와르르 무너뜨리고 올렸다가 무너뜨리고 사실 우리 개미님들이 중장기적인 우상향 차트를 그리기가 참 힘든 종목이었어요. 그렇다면 지금 터진 상승 모멘텀과 거래량은 뭔가 다른가? 어, 저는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 수주님들 지금 나오고 있는 이 거래량과 주가, OVB 차트는 나오고 있는 상승 모멘텀도요 길게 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건설 테마가 현실적으로 중장기적인 우상행을 그리기에는 조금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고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2만원 전후로 여러분이 반드시 손 털고 나가셔야 하는 구간이 있을 거거든 제가 그거 한번 다반지로 공유해드릴게요 시나리오 구간별 매매 타점, 여러분이 잡아가셔야 하는 입절 타이밍, 1차 목표가까지 제가 이해하기 쉽고 깔끔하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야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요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뉴스, 기사 이런 표면적인 것에서는 알수 없는 증권과 빅데이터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리지 못하는 건 양해 부탁드릴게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을 한해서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모든 분들께 그냥 시원하게 쏴 드리고 있어요. 눈으로 편하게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정말 아낌없이 주는 나무에 빙의해서 우리 주주님들께 정말 도움될 만한 이슈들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 에꼭 한번 챙겨 가보시기를 바라겠고요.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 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 드리고 있습니다. 010-5962 5239 여기로 두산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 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제발 주식이라고 해서 그냥 가만히 앉아 만이 낸다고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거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그렇지가 않잖아 만약 그런 거면 뭐 주식하는 사람들 개나소나 다 부자게 다집 있고 차 있고 막다 몇십억 몇백억 자산가게 현실은 그렇지가 않단 말이죠 왜 주식할 때돈 버는 사람 못 버는 사람 따로 있을까요? 정보력의 차이입니다. 우리 주주님들이 남들한테 자랑할 만한 수입 보면서 재미 있고 마음 편하게 주식하기 위해서 최소한 알아야 하는 정보가 무엇인지 그거 제가 떠먹여 드릴게요. 불안하고 짜증나고 한치 앞을 모르겠는 그런 마음 고생만 하는 주식 청산 하시고요. 조금 더 현명하고 똑똑하게 계획할 수 있는 투자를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두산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리겠습니다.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한 도박 같은 주식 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말 못할 고민 심지어는 가족들한테도 말 못할 돈 고민 떠안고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